안녕하세요. 진주 에스 붙임머리입니다. 어, 붙임머리 재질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붙임머리에 대해서 어, 붙임머리는 인모 맞나요? 아니면 천연모인가요? 천연센모인가요? 뭐 달비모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달, 붙임머리는 아시는 분들은 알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붙임머리는 과연 인모인가? 어, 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기로 합니다. 어, 붙임머리는 기본 인모입니다. 어, 기본 인모이지만 어, 사람 머리가 다 똑같지 않듯이 어, 붙임머리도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기본 인모이지만 어, 인모도 어, 사람 머릿결이 어떤 사람은 되게 좋지만 어떤 사람은 꽃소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모발이 굵지만 어떤 사람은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머리를 채취할 때 그걸 다 따져가면서 머리를 채취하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가 가위를 수확하면은 일단 가위를 따서 가위를 선별을 하고 가위를 선별해서 상중하로 나눠서 어, 판매처가 다르게 나가는 게 가일의 유통 구조이듯이 어, 붙임머리도 음, 모든 머리를 채취를 해서 일단 선별을 합니다. 선별을 해서 어, 좋은 머리, 나쁜 머리, 안 좋은 머리, 아 이건 조금 가공을 하면 쓸 수 있는 머리, 뭐 이렇게 어, 머리를 구별을 하게 되는데요. 어, 단계는 되게 많지만 우리가 크게 어, 붙임머리는 기본 인모입니다. 기본 인모이지만 인모지만 레벨은 있습니다. 어, 붙임머리의 그 품질에 따라서 크게 상중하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일반 인모, 인모 같은 그냥 일반 인모 같은 경우는 엄청 엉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게 레미모. 어, 레미모 같은 경우도 레미모 같은 경우는 어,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많이 팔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가장 우리가 보편적으로 좋다고 하는 게 달비모, 천연생모, 천연모 뭐 이런 인모인데요. 어, 회사마다 명칭이 다 다를 뿐입니다. 어, 붙임머리는 어, 등급은 있습니다. 상중하. 하지만 천연생모, 생모, 달비모 어, 이 중에서 뭐가 좋아요? 하는 묻는 분들이 있는데 어, 보통 붙임머리 시술하는 곳에서는 어, 보통 상급을 많이 씁니다. 어, 가끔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붙임머리 시술 요금이 되게 저렴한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어, 붙임머리 인모 등급이 제일 상이 아니거나 품질을 따져봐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보통 달비모, 천연생모, 천연모 뭐 이렇게 이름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주로 우리가 상급에 어, 속한다고 보면 생각하면 되고요. 회사마다 표기하는 명칭이 다를 뿐입니다. 보통 어, 시술업소에서는 다 상급을 쓰지 않냐? 어, 다 상급 좋은 머리를 쓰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가끔 어, 시술 비용이 아주 적은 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 초반대 어, 그런 거는 어, 인모 등급, 인모라도 어, 인모 그 수준이, 인모 레벨이, 등급이 조금 저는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머리 품질이 좋으면 가격이 그만큼 비쌀 수밖에 없으며 가격이 비싸면 시술 단가도 당연히 어, 조금 높게 책정이 되는 게.